자, 이분의 영수증을 살펴봤습니다. 여유 자금이 없습니다.
음.
그러나 대출금은 남아있는 상태고요.
칠천만 원의 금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어,
음.
근데 사실은 대출받은 금액으로 봐서는 이 점 칠 퍼센트 만약에 언더면,
아,
미치면.
그죠?
미치면.
보시면은 조금 저축을 하셔도 되고요.
아.
네.
삼 점 이나 그 이상의 금리로 빌리셨다면 대출금을 먼저 갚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.
예.
알겠습니다.
내가 적금을 넣어서 받는 이자보다는 대출 이자가 더 비싸기 때문에.
비싸기 때문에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.
예.
이분에게 엄벌을 드릴까요?
예.
엄벌은 사실 캠핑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. 캠핑을 한 달에 매주 네 번 가시거든요.
네.
이것을 한 달에 한 번 가라고 말씀드립니다.
아, 아, 아.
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요. 장박 비용이 줄어들면서 삼십만 원 이상이 저축이 됩니다.
어, 썩소.
그 식재료 비용이 다 줄어들기 때문에요. 너무 힘드실 경우에는 거실에 텐트를 치고 캠핑 음악 같은 걸 들으시면서 캠핑을, 그렇죠.
어? 아, 물소리, 산소리, 새소리 이런 거 틀어놓고.
그거 있잖아요. 소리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에이에이에스.
에이에스엠알.
예.
예.
한 달에 한 번은 캠핑이 아니에요. 그냥 저렇게 지금 하는 대로 놔둬야 지금 저희 그 가정의 행복이 계속되고 가정의 활력이 살아나지. 한 달에 한 그건 아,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
그러면은 솔루션을 주자면
예?
이 가족은 캠핑족 입장에서의
이분에게 돈을, 예.
지금 잘 살고 있어요.
솔루션은 뭡니까?
예. 다 먹자고 하는 짓인데 그거는.
아,
예.
네네.
예.
물론 지금 중간중간 딴 생각도 많이 하셨지만, 네, 함께 해보니까 어떠셨습니까?
음.
저한테 뭐 도움이 된 게 없을 거예요. <laughs>
아니, 원래 이렇게 영수증 녹화하고 가면 생각이 조금 바뀌거든요?
예.
네.
음, 결론은 뭐 선배님하고 저하고는 잘 안 맞아요.
예.
안 맞는 거죠?
안 맞아요.
그냥.
저한테는 안 맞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알겠습니다. 모두에게 맞을 수는 없으니까요. 예. 자.